여러분, 우리가 밤에 잠을 잘 때 꿈을 꿉니다. 여러분, 꿈들 다 기억나세요? 어젯밤에 무슨 꿈을 꿨는지? 기억 잘 안 나죠? 깨고 꿈을 꿀 때는 기억이 납니다. 근데 자꾸 깨면 기억이 안 나요. 대부분의 꿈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가끔, 아주 가끔 정말 기억이 오랫동안 남는 꿈이 있어요. 정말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는 꿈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꿈이 몇 개가 있어요. 뭐 짧게는 몇 년 전에 꾼 꿈, 길게는 정말 수십 년 전에 꾼 꿈도 기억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한 가지는 예수님이 갑자기 오신다는 <laughs> 소식을 들은 그런 꿈이었어요. 꿈에 지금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이제 끝이 됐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오세요. 제 기분이 어땠지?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꿈에서. 아, 좋았을까? 설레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예수님 이제 오세요. 예수님 오신다는 그 소리가 들립니다. 빵빠레 빵빵 울리고 <laughs> 예수님 이제 오신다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마음에. 야, 드디어 끝났다 이제. 어? 냉복 시작이야. 무섭더라고요. 두려웠습니다. 꿈에서. 우선 저 자신 때문에도 두려웠고, 두 번째 두려운 이유는 내 주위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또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아, 이 사람이 진짜 잘 믿고 있는 건지 잘 믿는 건지 잘 모르겠어. 그럼 그 사람들 어떻게 해? 내 걱정도 내 걱정이지만 저 사람들 어떻게 해? 그것 때문에 너무 무서워서 막 뛰어다니면서 미친 듯이 소리쳤어요. 예수님 오신다고요, 지금. 지금 예수님 믿으세요. 이러고 꿈속에서 미친 듯이 두려움에 미친 듯이 떠들면서 외치면서 돌아다녔던 그런 꿈이 정말 예전에 꾼 꿈인데 그게 정말로 기억나는 그런 꿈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꿈들 여러분들에게 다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꿈들은요, 종종 우리의 삶에 경각심을 심어줍니다. 가끔 내 삶이 나태해졌을 때 이런 꿈들이 생각나고 그럴 때마다 아, 진짜 내가 좀 잘 살아야 되는구나. 내가 좀 다시금 좀 마음을 좀 가다듬고 이렇게 좀 열심히 살아야지, 좀 잘 살아야지, 잘 믿어야지 라는 그러한 마음가짐을 좀 새롭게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또 꿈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의 삶에 도전을 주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경각심을 심어줍니다.
이 길로 가라. 이 삶을 살라. 오늘 본문의 말씀도 제가 최근에 읽으면서 다시 한번 제 마음 가운데 경각심을 심어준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먼저 오늘 말씀의 배경이 어떻게 될까요? 이 배경을 살펴보면 선지자 엘리사 때에 아람 군대가 이제 사마리아 지역, 엘리사가 머물고 있었던 그 사마리아 지역을 이제 포위하고 있었던 그러한 모습입니다. 6장, 우리 읽진 않았지만 6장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얼마 뒤에 아람의 벤하닷 왕이 온 군대를 불러 모아서 사마리아로 가서 그것을 에워싸고 공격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럼 왜 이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까지 올라와 갖고 그들을 포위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이 아람의 왕이 계속 어딘가에서 좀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싶어요. 사실 전쟁을 계속해서 하고 그 땅을 뺏고 싶습니다. 노력제한하고 싶어요. 그래갖고 계획을 쫙 잘 짜갖고 공격을 하려고만 하면 어떻게 하라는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꼭 그 자기들이 가려고 그 길목에서 매복을 하고 있다가 꼭 자기를 공격을 하는 거야. 계속 역공을 당해서 몇 번이나 공격에 실패를 합니다. 이 왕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첩자가 있다. 간첩이 있어갖고 그렇지 않으면 간첩이 없는데 제가 어떻게 우리가 가려는 길마다 전쟁에 나갈 때마다 제가 어떻게 저렇게 앞을 막고 있을 수가 있냐. 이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첩자가 있는 거야. 그걸 찾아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옆에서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6장 12절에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그렇게 첩자질을 하는 사람인데 그게 누구냐면 예언자 엘리사입니다. 그는 왕이 침대에서 하는 말까지도 지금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는 사람입니다. 즉 우리 가운데 첩자는 아니지만 이스라엘 사마리아 지역에 앉아있는 그 엘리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당신이 지금 무슨 계획을 짜고 있든지 다 알아서 이스라엘 왕에게 다 알려주고 있어서 당신이 전쟁에 무슨 계획을 세우든지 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서 이기려면 저 엘리사를 죽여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아람 왕은요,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군대를 동원합니다. 근데 또 실패해요. 군대를 또 엘리사만을 잡기 위해서 공격을 했지만 또 실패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아람의 벤하닷 왕이 지난번에 실패한 걸 또 다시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지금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공격 들어왔다가 실패하고 지금 다시 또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두 번째 포위하고 있는 상황이 바로 지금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적들이 성읍을 다 포위하고 있으면 그 성 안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성 밖에서 뭔가 물자가 계속해서 들어와야 되잖아요. 계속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겁니다. 무슨 일이 벌어져요? 6장 25절에 그래서 사마리아에 엄청난 굶주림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나귀 머리 하나가 은 80세겔가량에 팔리고 비둘기 똥 4분의 1가량이 은 5세겔에 팔렸습니다. 1세겔이 뭐라고 그러죠? 하루치 1 품삯. 여러분, 나귀 머리 하나가 80세겔. 나귀 머리가 맛있을까요? 이 표현은 나귀 머리가 80세겔입니다라는 이 왜 하필 나귀 머리냐면 이건 정말 맛없는 음식이야 라는 것들을 대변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진짜 볼 것 없고 진짜 맛없는 요리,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게 이렇게 비쌀 수밖에 없어. 그리고 비둘기 똥이 뭐 음식 재료도 아니고 뭐 누구는 이게 뭐 소금일 거다, 뭐 소금의 그 염분의 그런 걸 거다라는 이야기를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비둘기 똥의 4분의 1이 은 5세겔. 엄청나게 비싸요. 완전히 그 당시에 정말 먹을 것도 없고 모든 물자가 움직임이 다 멈췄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더 나아가서 자신의 어린아이들까지도 잡아먹는 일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성의 삶은, 사마리아 성의 삶은 완전히 피폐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을까요? 그 시각 사마리아 성 밖에는, 즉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성 밖에 있는 것들은 못 보죠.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곳에서는요, 하나님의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성경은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사마리아 성 안에는 너무나도 피폐해. 너무나도 너무나도 사람들이 다 죽어나가고 있지만, 완전히 절망 가운데 있지만 그 성 밖에 나가면 하나님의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가 벌어지고 있어라는 걸 오늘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오늘 6절하고 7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는지. 주님께서는 아람의 군대의 귀에 전차와 말과 큰 군대의 소리가 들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아람 군대 군인들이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이 헷과 이집트 왕들을 불러서 우리를 치려고 한다. 그래서 그들은 땅거미가 칠 때에 장막과 말과 나귀들을 버려두고 도망쳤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건지려고 진을 그대로 내버려둔 채 도망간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일하신 거예요. 같은 시간에 성벽 안에서는 굶주림으로 극심한 고통에 당하고 있을 때 그 반대 성 밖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쫓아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이 성벽 안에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좋은 소식이에요. 이제 전쟁 끝났어요. 이제 수많은 먹을 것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고 들어올 수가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그 성벽 안으로 이 좋은 소식을 들려줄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성벽의 문들을 다 굳게 잠그고 있었기 때문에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지 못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소식이 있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왜 좋은 소식이 나에게 들려오지 않는지. 여러분, 근데 성경을 보니까 그 소식을 전해줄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었어요. 그게 누굽니까? 네 명의 문둥병 환자들이었어요. 오늘 본문 3절과 4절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성문 입구에 문둥병자 4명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야, 이렇게 여기 앉아서 죽을 수 없지 않냐, 사실. 근데 성 안에 들어가 봐야 먹을 게 없으니까 굶어 죽을 건 뻔하고, 또 여기에 가만히 앉아있자니 여기서도 우리가 굶어 죽을 건 뻔하고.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할까? 아람 군대에나 한번 가보자. 제가 밖에 진치고 있는 쟤네들한테나 한번 가보자. 적군이지만 거기 가서 우리 좀 항복하자. 우리가 항복하면 그들이 혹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를 살려주면 우리가 사는 거고, 아니면 죽이면 거기서 죽으나 거기서 죽으나 같은 거니까 그냥 그렇게 죽자. 선택을 합니다. 여러분, 문둥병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죠? 구약성경에 보면 당시 구약시대에 문둥병이라는 이 나병이라는 병에 걸리면 그건 죄가 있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다라는 그런 인식이 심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문둥병자들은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건 죄인이야 라는 그런 낙인을 알게 모르게 다 찍혀 있었다라는 거야. 그게 보편적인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일반적으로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지 못합니다. 도시 외곽이나 성 밖에 살아요. 성 밖에, 마을 밖에 이 병 환자들만 모아놓고 사는 그런 마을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도시 안에 들어가려면 자기가 문둥병 환자라는 걸 표현해야 됩니다. 표시를 내야 돼요. 입 가리면서 외치고 다녀야 됩니다. 사람들에게 난 문둥병 환자입니다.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이걸 외치고 다녀야 돼요. 얼마나 여러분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근데 병든 것도 진짜 억울하고 서러운데 난 너무나도 죄인입니다. 난 부정한 사람이에요. 나에게서 피하세요. 사람들에게 그렇게 외치고 다녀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들이 얼마나 각종 차별과 멸시를 당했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분들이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는 있었겠습니까? 가까이 갈 수도 없는데 치료는 무슨 치료입니까? 그저 하루하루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네 명의 환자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성에 포위됐을 때도요, 일반 백성들과 함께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성문 밖에, 그 성문에 그냥 기대어 있는 거예요. 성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성 밖에서 그냥 이러고 있는 겁니다. 쟤들이 쳐들어오면 난 죽어. 제일 먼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 입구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진짜 저들의 그 고백처럼 아무런 소망이 없는 거예요. 성문에 들어가도 죽고 이 자리에 있어도 죽고 나가도 죽고 난 어차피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야. 난 진짜 소망이 없어. 이게 바로 이 문둥병자들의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들이 선택한 게 뭐예요? 그래서 가서 한번 살려달래나 보자. 그나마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적군에게 가서 항복하는 거니까 우리 거기 가서라도 한번 좀 구걸이라도 한번 해보고 애원이라도 한번 해보자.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요즘 이 세상의 상황도 마치 사마리아 성처럼 사방이 포위된 것과 같은 그런 지금 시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팬데믹으로 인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불확실하고 소망이 사라져버린 것과 같은 상황. 정말 그런 걸 느끼는 분들이 너무 지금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 아는 사실이지만요, 한국에서 자영업을 시작하고 나서 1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요, 90%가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이제 자영업을 시작해요. 1년이 되지 않아서 10개 중 9개는 문을 닫아요. 그리고 또 한 조사를 보니까 요즘에 20, 30대 젊은 층에서요, 그냥 사회생활을 포기하고 있는 사람이 30%가 넘는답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나는 직장이 없어가 아니라 나는 그냥 사회생활을 하지 않을 거야 라는 거예요. 난 사회생활을 하지 않아. 결혼도 하지 않을 거고 직장생활도 하지 않을 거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집에만 있을 거야. 그냥 만화방이나 가고 PC방이나 가고. 왜 그럴까요? 희망이 없기 때문에. 조사를 했더니 난 희망이 없어요. 어째 뭐 취업도 제대로 안 될 걸 뻔하고요. 취업해도 내 미래가 그렇게 좋아 보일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난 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그 조사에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다라고 그들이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20, 30대가 30%가 지금 넘는 사람들이 지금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상황이 그렇게 희망이 있어 보이지 않는 것도 사실이에요. 사실 독일이라고 해서 그렇게 특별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이 진짜 이제 그럼 다 진짜 그렇게 그냥 절망만 있는 시간일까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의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의 삶을 투영시켜줍니다. 우리는 현재 상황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상황을 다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 뭐냐면 지금 우리의 상황이 정말 사마리아의 상황과 같다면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고 우린 지금 느낄 수 없어도요, 우리 반대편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지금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우리 스스로가 걸어 잠궈놔서 그걸 볼 수 없고 전해 들을 수 없을 뿐입니다. 우린 지금 우리에게 올 수 있는 소망의 문과 희망의 문과 그리고 우리 마음의 문을 이 세상의 상황 때문에 지금 다 잠가놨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소망은 있을 수 없어. 어차피 희망은 우리에게 없어. 어차피 그냥 그러니까 난 내 마음의 문도 다 닫아버릴 거야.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왜? 이걸 내가 열었다가 더 큰 상처, 더 큰 피해를 입으면 어떡해. 괜히 내가 쓸데없는 것에 희망 가졌다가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가 더 큰 상처받잖아요. 그게 싫어서 아예 소망의 문조차 열어놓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다 잠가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저 네 명의 나병 환자 같은 마음과 행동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병 환자들이 한 것이 뭡니까? 육적으로 보면 그냥 내가 살 길을 찾아간 거잖아요. 그나마 조금이라도 살 길을. 여러분, 그럼 영적으로 보면 이게 뭘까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을 선택한 겁니다. 이들은 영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벌어진 것을 정말 우연이지만 육적으로 보면 그냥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것 같지만 그 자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자리였어요. 그들은 그곳을 향해서 걸어갔던 거예요. 이곳에서 걸어 잠가놔도 소망이 없다면 문을 열고 다른 방법을 찾아간 거예요. 그들은 닫힌 문을 열고요, 아람 군대가 있는 곳, 하나님의 역사가 벌어진 곳으로 발걸음을 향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하셨던 것들을 목도하게 됩니다. 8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문둥병자들의 진의 가장자리로 가서 어느 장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그리고 은과 금과 옷가지들을 진에서 갖고 나와 숨겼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다시 진으로 돌아가서 다른 장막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에도 여러 물건을 챙긴 뒤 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보면 지극히 인간들이 되게 욕심이네. 자기 혼자 먹고 자기 혼자 이렇게 숨기고 감추고 되게 욕심적인 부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이들이 먹고 마시고 얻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죽음을 각오한 선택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선택도 바로 이거예요. 포위됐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잠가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 하나님을 향해서, 그분을 향해서 우리의 소망과 희망과 내 마음의 문을 열어놓을 수 있는 것. 그 하나님의 품에서도 희망을 볼 수 없다면 그땐 정말 진짜 다 끝이라는 그 마음의 선택이 우리에게 지금 있어야 돼요. 그냥 다 희망 없어 문 닫아놓는 것이 아니라 그래 하나님에게라도 마지막으로 한번 걸어보자. 그때 가서 하나님에게도 진짜 소망이 없으면 그때 놓지 뭐. 마지막 선택이라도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놔야 된다라는. 여러분, 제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귀에 딱지 않게 이야기했던 게 바로 내 독일에 어떻게 왔는지 그 과정이었어요. 여러분, 진짜 그때는 독일 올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왜냐면 1년이 넘게 가장 안전한 방법을 찾았으니까. 우리 가족 모두가 다 안전하게 이 땅에서 어떻게 비자 받고 잘 장기적으로 살 수 있을까? 그 방법을 계속 찾으니까 1년이 넘도록 못 찾아요. 제가 1년이 넘도록 찾은 것이 딱 하나인데 그게 뭐냐면, 야, 절대 독일에 올 수 없겠구나. 이건 진짜 확실하게 이 방법은 찾았습니다. 아, 독일에 올 수 없겠구나. 이거 하나만 찾았어요. 그래서 그때 마지막으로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왜냐면 그때 이미 집사람이 이제 거의 만삭이 다가와요. 지금 내가 뭔가를 선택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뭔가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 선택이 뭐예요? 혼자 3개월 체류하면서 뭔가 좀 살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자. 그래서 그것이 안 되면 그때 포기하자. 마지막 결정이었어요. 여러분 말씀드렸죠. 그 결정을 내린 날 무슨 일이 있었다고요? 교회에서 연락이 왔어요. 와줄 수 있어요? 교회 와줄 수 있겠습니까? 그 연락을 그 결정한 그날 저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병 환자들이 선택한 그 방법을요, 만약에 일반 사람들이 다 알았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모두 다 만류했을 겁니다. 야, 너 거기 가면 그냥 죽어. 여기 있으면 너 조금이라도 더 살 수 있어. 배는 고프지만 조금이라도 좀 살면서 어떻게 좀 뭔가를 좀 일이 벌어질 수 있는데 너 거기 가면 죽는다고. 너 그 아람 군대 가면 너 걔네들이 너 반드시 죽일 거야. 가지 마. 저 길이 없어. 사람들이 다 만류했을 겁니다. 그건 결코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 확실하게 죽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요. 그 자리에 가면 죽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은요, 오히려 더 잠그고 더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그런 그 계획을 갖고 있어야 되는 시기지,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 눈에 보이니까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그분을 구하는 것이 오히려 더 죽는 방법처럼 보일 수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뭐 내가 어떻게 좀 조금 더 이 땅에 뭔가를 좀 찾을 방법이, 살아갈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눈을 부릅뜨고 찾는 게 훨씬 빠른 방법이고 안전한 방법이지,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정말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거기를 향해서 왜 쓸데없이 문을 열어놔? 왜 쓸데없는 희망을 갖고 있어? 그게 오히려 너를 더 죽는 거야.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요. 그게 오히려 더 미련한 방법처럼 보인다고요. 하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눈에 보이는 상황은 모든 것이 절망일지라도 그 반대 하나님 쪽에서는요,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고요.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그걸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더 의지해야 하고 삶의 방향을 돌려야 할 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나병 환자들은요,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들어왔어요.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만류했을 계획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선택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배가 다 찼을 때 그들은 깨닫습니다. 야, 이런 좋은 소식을 우리만 알고 있는데 그건 결코 우리에게 이로울 것이 없다. 이건 잘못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그래서 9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다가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옳지 않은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해가 뜰 때까지 우리가 그냥 기다린다면 우린 벌을 받을 거야. 당장 가서 왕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어야 돼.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은요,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상황으로부터 정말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마음의 상처라도 좀 덜 받기 위해서 희망과 소망과 그로 인한 마음의 문을 다 닫아놓고 있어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왜 이렇게 세상이 각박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건 다 그거예요. 다 닫아놓고 있으니까. 왜 함부로 열었다가 내가 더 손해보고 내가 더 마음의 상처를 받고 내가 더 쓰러질까? 다 잠가놓고 있어요. 잠가놓는 게 나를 지키는 방법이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하지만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반대편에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세요. 지금 우리를 공격하려고 죽이려고 우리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고 모든 것이 다 끝이야라고 절망을 심어주는 것들을 하나님은 지금 다 몰아내는 작업을 계속해서 하나님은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서 소망의 그 문을 닫아놓으면 안 돼요. 그 다 소망의 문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열어놔야 돼요. 하나님만이 마지막 방법이에요. 하나님만이 내가 지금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에요. 하나님 나에게 그 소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그 하나님을 향해서 소망의 끈을 열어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달았다면 아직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보여줘야 될 의무가 우리에게 남아있다는 걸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을 읽다가 경각심을 가지게 된 부분이 바로 이거였어요. 저 나병 환자예요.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린다면 우리는 벌을 받아요. 당장 가서 왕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우리는 알려줘야 돼요. 이 이야기. 여러분, 하나님께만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이 상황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사실을 좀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보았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의 끈을 내가 놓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내 마음의 문을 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일해주시고 내가 눈을 들어 하나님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경험과 방법을 주님 오실 그날까지 세상에 전해야 되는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돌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외침이, 이 경각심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분명 우리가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말할 것입니다. 오히려 그게 더 바보 같은 방법. 오히려 그것이 더 당신을 죽게 만들 거라고, 쓸데없는 희망이 당신을 더 괴롭게 할 거라고 사람들은 분명히 만류할 거예요. 하지만 그 믿음의 선택이 오늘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을 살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소망의 문을 열어놓는 것이, 그 하나님만을 붙드는 그것이 오히려 여러분들을 살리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선택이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좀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문을 닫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열어놓을 수 있도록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